어디 가요?
미국 가요.
사실은 미국에 일하러 가는데 선미 뮤비 찍으러 가요. Hello.
안녕.
어디 가요?
미국 가요.
미국에 왜 가요?
니나
홀리데이. 사실은 미국에 일하러 가는데 우리 뮤비 찍으러 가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섯 시 오십 분.
일곱 시 거의 다 돼가요.
<laughs> 저 일곱 시부터 탑승이라서 <laughs>
맞는 게 없네. 맞는 게 없어.
일곱 시부터 탑승. 아, 채원이 하얘.
아, 언니 옆에 안 있을 거야.
없어지겠어. 어머, 하얀 것 봐요. 같이 있는데 왜 너만 조명받아? 어, 됐다. 나도 조명받을래. <laughs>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?
아빠 술이요. 아빠 술. 아빠 기다려.
아빠 기다려.
갖고 갈게.
아빠 술. Hello.
Hi.
어디 가세요?
아, 저 로스앤젤레스.
로스앤젤레스.
반지꼬리 있어요?
반지꼬리요?
바지가 터져가지고.
아, 어떡해.
바늘과 실이 필요한데. 이거 하나 어, 모르겠어요.
무슨 일이죠?
아까 제 뱃살을 이루지 못하고 터졌나 봐요.
왜 무리한 바지를 사셨죠?
어, 산지 꽤 됐는데 살이 쪘나 봐요. 그땐 맞았거든요.
누구시죠?
안녕하세요. 저 저번에 언니 찍은 거 저 나왔어요?
아, 아직 편집 안 했어요.
아, 아직 안 왔어요.
어.
안녕하세요.
너 언제 찍었었지?
태연이 거 그 수축 때.
수춘 때?
이게 찍긴 하는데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.
아,
<laughs>
댄스가 내 개인 소장이래.
아, 내 개인 소장용이야. <laughs> 아, 우리 수춘 때 찍었구나. 보내놔야겠다. 연솔이한테. 수춘 때 찍었었대요, 태연이. 아이엠브이 같이 했던 민정이. 이번에도 선미 거를 같이 하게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하얀 애와 검은 애. 은주링.
쟤 누구지? 두루지고 와인 먹고 있어요. 갑자기 와인에 꽂혔. <laughs> 연솔이한테 편집해달라 해. 지금 몇 시야? 알아. 어, 우리 아까 일곱 시 사십 분 비행기였는데 두 시간 지났어요. 두 시간밖에 안 됐구나. 그니까 앞으로 여덟 시간 더 가야 돼. 여덟 시간? Oh my god.
아홉 시간. 뒤에 있는 사람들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. <laughs>
은솔아 모자이크 처리해야 된다.
갑자기 확! 갑자기 확! 갑자기 확! 갑자기 확! 갑자기 모자이크. 여덟, 여덟 시간 뒤에 봐요.
그게 끝. 바이요.
안녕.
아, 이따 기내식 나올 때 찍어야겠다.
아.
이따 봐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
여기가 어디?
엘에이 도착을 했습니다. 이거 초조 한번. 뿅. <laughs> 지금 저희 픽업해 주실 분 기다리고 있어요. 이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.
자, 시작합니다. 일,
이 분 기다려달라고 연락이 와서 이 분을 기다리는데 초 세고 있어.
육, 칠,
어, 근데 나 별로 안 찌든 것 같아, 이렇게 보면.
되게 뽀샤시하다.
어, 어, 찌들어.
에,
은경 언니. <laughs>
한국에서 온도 보고 흐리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했는데.
맞아요. 저희 실망했었잖아요, 언니.
어, 아, 뭐야 이랬는데 괜한 걱정. 차차.
오빠 한 번만 출연해주세요.
Hi. 이거 어디 나오는 거야?
연예인 현승 오빠.
아우라.
아우라? 아직 찍고 있어요?
어?
그거 잘 안 올라오던데?
어, 맞아. <laughs>
열심히 해보려고요, 오빠.
이, 이 게을러가지고 그냥
<laughs>
이게
맨날 술 먹는 데만 그냥 모이, 모일 때.
근데 이것도 한 언- 언제 올라갈지 몰라. 이미 그 전부터 지금 뭐 지금 밀린 것들이 많아가지고 언제
그니까.
저희 두바이 때도 엄청 늦게 올라왔었는데.
올라갈지 몰라. 두 배 거 올라왔지.
네.
아직 뭐 한 두세 개 더 밀린 것 같은데. 올릴게. 업로드할 거.
코스.
내가 봤을 때 한 내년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올 하반기 말쯤에 올라오지 않을까.
숙소에서 만나요.
<laughs>
너무 행복함 지금.
신났어. 네. 지금 저희 호텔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있어요. 본블랙 단장 쏘기로 했어요, 곱창도.
버리고 아우라로 일하러.
네, 본블랙 버리고 아우라에서 <laughs> 본블랙 단장 지금 아우라에서 일하고 있어요. 미국인데 와줘야지. 그래, 본블랙 단장 와줘야지. 물이 너무 이쁘게 생겼어. 이게 물이에요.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, 물통이? 물은 무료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아닌가? 물은 무료일 것 같아. 이거 뭐야? 콜? 오리진, 오, 오리간, 그로원, 뭐라는 거야? 근데 나머지 음료수는 백 퍼센트 돈 내야 될 것 같고, 물은 왠지 공짜일 것 같고, 느낌이. 이거는 은경이가 갖고 온 거라 공짜고, 콤부차.
뭐?
<laughs> 네가 갖고 온 거지. <laughs> 그리고 방금 전에 여, 이 침대가 원래 딱 가운데에 있었는데 좀 넓히기 위해서 저희 힘으로 밀었어요. 은경이랑 힘 합쳐가지고 벽으로 밀었더니 조금 이렇게 공간이 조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캐리어로 놓을 수 있게끔. 그래서 원래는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예, 없어. 하나, 둘, 셋. 짠.
엄청 꽉 차네.
저는 좀 생각보다 깔끔하게 정리했어요. 자, 오픈. 여기 왼쪽에는 다 옷이에요. 옷가지, 모자, 분홍색, 엘에이니까 밝은색, 번거지, 밝은색 했고, 선글라스 기본템 챙겼고, 그 다음에 여기 수영복. 수영복은 이따 보여드릴게요. 하나 새로 산 게 있어, 내가. 이따.
수영복 샀는데 수영복 케이스는 안 바뀌네.
케이스 이거 보여요? 아, 사랑하는 우리 쪽 이거 내가 내 기억에 이게 언제 생일이냐?
내가 본 것마다 한 팔 년 된 것 같은데 그거.
<laughs> 맞아, 진짜 진심. 팔 년 넘었을 수도 있어, 저거. 안녕. 아까 도착해서 짐을 풀다 말고 애들이 밥 먹자고 나가자고 그래가지고 여기 근처에 그 뭐지?
맞아, 맞아.
마포깍두기 맞나? 거기 가가서 먹었는데 어, 제가 요즘에 닭가슴살하고 쌀밥을 먹어서 그런지 음식이 너무 짜더라고요. 걱정이에요. 그래서 계속 거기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음식이 너무 전체적으로 짜가지고 좀 걱정인데 내일은 조금 약간 하얀 음식을 시켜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아까 갔다 와서 한 여기 호텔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자다가 아홉 시 아까 저녁 아홉 시쯤 은주랑 헬스장 가서 하체랑 복근 운동 조금 하고 한 두 시간 정도 하고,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이 프로틴 사줘가지고 프로틴 음료 먹고 호텔방 왔는데 은경이가 배고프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북창동 순두부를 가려고 했으나 북창동 순두부가 문을 닫아서 우리 은경이 오늘 한 끼도 못 먹고 아까 밥 먹으러 안 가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이제 애들한테 스케줄 정리 다 해주고 은경이랑 좀 수다 좀 떨다가 이제 좀 쉬고 자보려고요. 오늘은 너무 정신없게 찍어가지고 아, 내일 좀 잘 찍어보고 싶은데 오늘 첫째 날은 이렇게 마무리가 돼갑니다. 은경이랑도 인사를 할까요, 그러면? 아, 뭐 하는 거야, 은경이.
옷 입었어요.
<laughs> 입었지롱.
입었지롱.
<laughs> 오늘 뭐 어땠어요, 여기 미국 왔는데?
뭐 벌써 적응한 것 같아요.
<laughs> 뭐 적응력이 빠른 편.
<laughs> 네, 다른 편.
빠른 편이라서 뭐. 배고파서 어떡해.
배불러 나 지금.
아, 그래?
<laughs> 배불러. 빵을 너무 많이 먹었어.
별 먹은 것도, 먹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. 은경이가 피곤했어.
내일 일어나서 저도 마포 깍두기 먹으러 갈 거예요.
<laughs> 내일 그러면 일어나서부터 좀 우리 좀 둘이 같이 브이로그를 잘 좀 찍어봅시다.
네. 알겠습니다.
예, 약간 그 약간 느-, 이제 브이로그 느낌을 너랑 나랑 둘이서 계속 이렇게 뭔가 하는 느낌으로 가야 돼.
내일 아침에 어, 나 머리 되게 길어 보인다, 이렇게 하니까. 머리 되게 길어 보이는데? <laughs>
<laughs> 좋아? <laughs> 붙여 그럴 거면 나처럼.
가리, 가리고 있으니까 이렇게.
<laughs> 왜 굳이? <laughs> 아, 여기, 여기 눌렸는데 머리 이렇게, 이렇게 눌렸는데요.
아, 예. 네, 두, 두 느낌으로 봐요.
내일, 내일은, 어. 아, 내일은 잘 찍어볼게요, 진짜. 은경이랑. 은경이도 찍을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성격이 우리가 <laughs> 귀찮으면 자꾸 그걸 안 하려고 그래가지고 이게 문제인데.
누가 한 명은 좀 달라야 되는데 똑같아가지고.
맞아. 둘 다 똑같아가지고 문제야, 이게 문제야. 그래서 저희 유튜브 조금 다시 활성화 좀 시켜보려고 노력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
안녕! <laughs>
굿밤.
내일 봐.
안녕, 내일 봐요. 뿅.